응. 오빠, 쭈쭈 사이에 땀 차요.
알았다.
<laughs> 쭈쭈 사이에.
얼른 얼른 얼른.
<laughs> 오, 아, 오빠 다리는 왜 이렇게 떨어? <laughs>
아, 뭐, 아, 오해한다.
다리, 발.
해봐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달라 그래.
알림 설정도 하지 않았어요.
잘했다. 알았다. 유라, 오빠 머리 바보 같나?
어? 네모예요.
사람들이 토벤 머리 같대. 오빠 이거 같대.
<laughs> 닮았어요. 괜찮아요. 캐릭터 귀엽잖아.
귀엽나?
응.
그럼 됐다.
응.
응? 아, 하지마. <laughs> 좀 안녕. 오빠 오늘도 일해야 된다. 응. 안돼, 큰일 난다.
어, 대참사 아니야?
어? 잠깐만. 대참사다.
대참사야?
어.
왜요? 어떻게 됐는데?
뒤에 깍두기를 쏟았다.
<gasps> 진짜요?
근데 내가 이럴 줄 알고,
<gasps> 진짜요? <gasps> 진짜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여기 뒤에 실수로 안 버리고 버려놓은 비닐 덕분에 이 깍두기 국물이 흐르는 걸 막을 수 있었다.
<gasps> 진짜요? 오, 난 일거리가 생겼네.
어.
이 컵이 왜 여기 있지? 한참 찾았는데.
몰라? 난 안 쓰는 컵인데 작아서.
오빠 이거 컵이 아니에요. 연필꽂이에요.
<laughs> 미안. 이거 두고 가라. 오빠 급할 때 소변컵으로 쓰게.
오빠! 침 튀었다.
알았다. 안녕.
안녕.
어.
아빠한테 줄 선물이 있어요.
뭔데?
최선, 님 열 개, 오늘도 탈알 지렸다.
일단 이건 내 거고요.
아, 마우스 눌렸다.
이건 내 거고요.
응. 먹어.
이거 진실 반지래요.
손끝 손에 너무 끼는데? 유라?
어? 검정색.
매직 진실 반지. 기분에 따라 색상이 변해요. 어, 오빠 지금 분노한 상태다. 검정은 분노, 초록은 차분, 빨강은 사랑.
아까부터 계속 검은색이에요. 내가 계속 끼고 있었는데.
왜 <laughs> 이렇게 화가 났나?
<laughs> 몰라? 나 한 이십 분 끼고 있었는데 계속 검은색이던데? 혹시 사, 사기 먹은 건가? 오빠, 그래서 내 소중한 반지는요? 아끼고 있어? 오빠 색깔 변했나?
응. 아니?
오빠 왜 이렇게 화나 있어요?
그 처음부터 계속 분노한 상태인데 이거?
분뇨?
분노.
분노.
그래 나가!
오빠.
토르로키 나가!
원래 오빠 바쁘다 오늘.
어, 그래요? 바빴어요?
응.
어, 그렇구나.
응.
바쁘구나.
응. 빨리 컴퓨터 해야 된다고.
실은. 아, 아, 그랬구나. 오빠는 컴퓨터를 해야 하는구나. 아, 그랬구나. 컴퓨터.
원래.
얼른. 아, 오빠.
응.
저거 방송 끝나고 거실에 안 내놓으면 진짜 계란 일단 하나 터뜨릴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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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리고 한 번 더 말했는데 또 안 내놓으면 나머지 남은 계란 하나도 터뜨릴 거예요.
알았다.
그리고 또 안 내놓으면
유라 우주 사고 친다.
또 안 내놓으면 꼬치를 꼬치구이 해 먹을 거예요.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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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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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세요, 우주. 켜주세요.
우주, 안우주, 우주야, 가자. 엄마, 엄마. 뭔 얘기하고 있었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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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오늘은 오늘은 왜 그거 안 해요?
뭐?
큰카 큰카.
알았다.
다리는 왜 감싸는데? 오.
됐다.
됐나?
<laughs> 응, 됐어.
나도 오빠 큰카 큰카 한 번만 해볼래.
아, 싫어.
왜요?
아, 안 돼. 옷 안 빨았다.
아! 그리고 오빠 옷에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묻어 있어요?
몰라. 어제 자, 토를 안 꽂아서 그런가. 아, 왜? 오늘 왜 그러는데? 안 돼, 오빠 오늘 바쁘다.
왜냐하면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삼천만 년 못 보잖아요.
원래 못 본다.
삼천만 년 못 본다.
원래. 원래 안 돼. 오늘 바빠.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오, 사, 삼, 이, 일.
지금은 아홉 시 반 아직 안 됐는데요.
오 초 안에 안 나가면, 오 초 안에 안 나가면 저 티비 다 때려 뽀사핀다.
지금 아직 아홉 시 반 안 됐는데. 아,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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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홉 시도 안 됐는데요. 시계 보니까.
초선 하트 하트님 별풍 니은 비읍 지읒.
사, 집안 다 때려 뽀사핀다. 사, 이,
오빠 왜 협박해요? 오빠, 오빠.
응, 응,
내가 이렇게 쭈쭈 하면 어떻게 돼요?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요?
안 돼.
실수로라도 하면 어떻게 돼요?
안 돼.
어떻게 돼요?
안 돼. 하지 마라.
<laughs> 알았어요. 갈게. 안녕.
원래
음, 오빠.
수야님 다섯 개. 삼십 분만 다녀와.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리엘에이님 다섯 개. 작같다.
<laughs> 하지 마.
님 다섯 개.
보여요? 개매?
존자리 삶이 이거구나.
베스킨 라비네스님 다섯 개. 불편하네요.
가자.
우리 그냥 다 죽어. 나 너무 괴로워.
안녕.
가라.
그만해.
어.
우주 안녕.
안녕. 오빠.
아첨꾸님 다섯 개. 결혼해 마라.
우주한테는 안녕 하면서 나한테 왜 가라 이래요?
원래 경상도 남자들 이렇게 한다.
K 밑줄 바나나 삼님 다섯 개.
오빠 경상도 남자 아니잖아요.
이거 결혼 바이럴입니다.
경상도 남자거든요?
속지 마세요.
아니거든요?
맞거든요? 우리 부모님 경상도 남자잖아.
아니거든요?
베스킨라빈 S님 다섯.
오빠, 역시 우주가 이거 보고 배웠어. 요즘에 우주가 째려본단 말이야. 아빠한테 배운 게 맞네. 어, 우주야, 우리 진짜 나가자. 안 되겠다. 안 돼.
사고 친다, 사고 쳐.
어, 이거 여기 쏟으면 큰일 나.
얼른 썩.
썩, 뭐.
사라져라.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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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나 완전 상처받았어요. 어떻게 사라지라는 말을 그렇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나 완전 상처받았어요. <laughs> 아, 오빠 다리는 왜 이렇게 떨어? <laughs>
아, 뭐, 아, 오해한다.
다리, 다리,
리에레이님 다섯 개.
다리에 진동이 막.
캐시크 이
<laughs>
개.
여러분 나중에 해봐.
전여친이랑 그러는 거 아닙니다.
이거 좀 좋아요. 심신안정이 좋아 이거.
응. 오빠, 쭈쭈 사이에 땀 차요.
알았다. 얼른, 얼른, 얼른.
<laughs> 쭈쭈 사이에, 쭈쭈 사이에 땀 찬다니까.
우주 사고 친다 진짜. 우주 사고 쳐. 우주 안녕. 여기도 안녕.
테일님 다섯 개. 이걸 맨날 편집하는 고투 당신은 천사십니까?
빨리 기빨린다 빨리.
<laughs> 오빠,
오늘 왜 이렇게 신났노?
아홉 시 반부터 못 보잖아요.